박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제 십 강입니다.
와, 벌써 십 강째예요. <laughs>
예. 십 강은 뭐, 어떤 주제입니까?
아, 네, 십 강은 그 몸통의 그 속근육을 다스려주는 체조인데요.
어,
어, 흔히들 요새 그 코어 근육이라고 몸, 몸통 안에 사용하지 않는 근육들을 갖다가 코어, 코어, 코어 근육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아, 예, 예, 예.
어, 그 우리들 몸 속에 있는 그 근육들을 잘 사용하지 않고 또 이제 길러주지 않는 근육을 길러주는 체조가 되겠습니다.
음, 예.
이제 이름은 다리 모양 몸통 음, 행선이 되겠습니다.
다리 모양, 이 뭐, 우리가 그 다리 말하는 겁니까?
예, 예. 이 브릿지, 다리, 다리같이 생겼다 그래가지고 다리 모양 몸통 기혈 유통.
어, 어,
이 체조를 하게 되면 몸통 내부에 기혈을 유통시켜 주게 되고 또, 어, 몸의 탄력을 키워주게 됩니다.
음, 음, 예,
속근육이라고 그랬죠.
예, 예, 예.
음, 우리들 몸통 안에는, 어, 주로 사용하지 않는 속근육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예,
그 근육들을 길러주는 체조인데요. 어, 이 체조는, 어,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매일 하시면은 허리가 펴지고 몸이 자세가 또 발라지면서 힘이 생깁니다.
음, 예,
몸 속에 있는, 어, 기운이, 에, 길러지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한 체조가 되겠습니다.
예. 그럼 또 한 시연 부탁드립니다.
예. 어, 교사님이 먼저 제가 한번 하고 나서 교사님이 따라서 한번 해보는 것 좋겠습니다.
나, 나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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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기에는 비교적 간단한 체조 같은데 이 체조는 꾸준히 하시면은, 에, 몸통에 기운을 아주 북돋아 주는 데 도움이 되는 체조입니다.
예.
먼저 이 체조에 들어가기 전에 앞으로 이렇게 숙였다가 뒤로 가볍게 들어주는 체조를 기본적으로 예비 동작으로 해주게 됩니다.
어,
하나, 먼저 호흡을 마시고 내쉬고 가볍게. 처음부터 본 동작에 들어가게 되면은 무리가 오니까 예비 동작으로서 마시고, 자, 이때 가-, 발끝 당기고 손을 어깨 뒤에 땅에 붙이고 부드럽게 내쉬고 호흡을 마시고 내쉬고.
자, 이 예비 동작을 육 회를 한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좀 더 몸통을 펴면서 어, 위를 향해서 밀어 펴줍니다.
예.
마치 다리 모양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때는 발끝이 저 바닥을 향해서 닿도록 밀어 펴주게 됩니다.
예.
얼굴은 살짝 뒤로 젖히면서 일직선을 만들어주죠. 몸통 전체를 일직선이 되도록 쭉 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먼저 호흡 마시고 내쉬고,
아, 평행선이 되네, 그죠?
네, 마시고, 자, 이때 발끝을 당깁니다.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면서 어, 마찬가지로 육 회, 그리고 십이 회, 십팔 회, 어, 십팔 회까지 하면 보통 한 세트가 되겠습니다.
예. 예.
어, 처음에 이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무리하게 어, 이 몸통 전체를 들어 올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
가볍게 먼저 호흡 마시고 내쉬고, 살짝 엉덩이만 살짝 이렇게 들어줍니다.
음.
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이게 부드럽게 잘 이루어지고 힘이 좀 생긴 다음에는 본 동작, 제대로 된 동작을 쭉 밀어 펴주게 되죠.
음.
자, 이때 너무 목이 뒤로 젖혀지지 않도록, 또 너무 앞으로 보지 않도록 적당한 선에서 일직선이, 몸통 전체가 일직선이 되도록.
예. 예.
네. 이때 준비 동작으로서 앞으로 살짝 숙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예.
어, 경우에 따라서는 조금 더 깊이 숙여줬다가 내쉬는 동작으로.
음.
네. 자, 거사님 한번 오늘 시험을 해보실까요?
저도 한번 해볼까요? 예.
앞으로 살짝 숙이면서, 네.
아, 살짝. 이 팔은 뒤로 해, 해.
예, 예.
예.
붙이고, 어, 팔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편안하게 살짝 뒤로 옮겨도 되니까요.
음.
자, 발끝을 당기시고,
예. 아, 발끝은 다니고.
예. 자, 내쉬면서 쭉 팔이 지금 너무 앞쪽에 와 있죠. 손이 살짝 어깨 뒤쪽으로 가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려 봅니다.
아, 예.
발끝은 펴주고.
예.
네, 여기 이제 준비 동작으로서 다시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엉덩이를 살짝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 네, 다시 마시고 내쉬고 천, 네, 아, 좋습니다.
아유, 이것도 만만찮네요.
이번에는, 이번에는 본동작으로서, 어, 손목은 지금 편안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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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옆으로 살짝 열어도 되고 뒤로 보내도 되고 그거는 편한 대로 짚으면 됩니다.
아, 옆으로, 예, 아, 예, 예.
제일 편한 자세로 짚어주는 거죠. 이게 에, 각도가 잘 맞지 않아서 불편하면은 손목에 무리가 오기 때문에 제일 편한 자세로 짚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이제 앞으로 조금 깊이 숙였다가 뒤로 이제 밀어 펴봅니다.
음,
먼저 발끝 당기시고, 발끝 당겼습니다.
음, 일단,
자, 내쉬고 쭉 제대로 된 본동작을 들어가 보죠. 자, 밀어주고 펴주고 발끝은 바닥에 닿는다. 얼굴은 너무 뒤로 젖히지 마시고, 마시고 앞으로 숙이면서, 자, 내쉬고 다시, 자, 내쉬고 쭉, 아니, 마시고 이렇게 숙였습니다. 내쉬면서 뒤로 밀어주고 펴주고, 자, 발바닥이 바닥에 닿는 듯 할 때 다리가 쭉 펴지고 몸통의 기운이 발끝을 폈을 때 몸의 기운이 뻗칩니다. 마시고, 아, 지금 이제 너무 길었습니다. 그죠?
아, 그래요.
어, 이게 이제 시연을 보이다, 보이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길었는데, 본인의 호흡에 맞게끔, 이번, 이제, 이제 호흡에 맞게끔 스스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자, 마시고, 발끝 당기시고, 자, 자, 해보세요. 자, 이때 발끝을 바닥에 붙는, 붙이는 듯한 본인의 호흡에,
아, 발끝, 발끝 붙이는 게 엄청 힘드네요.
예, 그게 포인트입니다.
쥐가 날라 그러네.
그렇죠.
음,
너무 오랫동안 길게 버티면은 호흡에 맞지 않습니다. 본인의 호흡에 맞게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호흡에 맞춰서, 본인의 호흡의 길이에 맞춰서. 네, 아직 발바닥은 붙지 않죠.
예.
네, 점점 점점 이제, 어, 붙게 됩니다.
해보니까 장다리하고 이걸 땅에 붙이는 그게 상당히 딱 붙일 때 엄청난 이 운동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여기가 완전히 그냥, 예,
그리고 기운이 발끝에서 이 머리 끝까지 쫙 이렇게 뻗칩니다.
예,
그러면서 몸속에, 에, 몸통 안에 속 근육이 살아나게 되고 기혈이 유통이 되면서 내력을 길러주게 됩니다.
음, 예,
이 체조는 매일같이 수련을 하시게 되면은 자세도 발라지게 되고 배심도 생기고 등에 힘도 생기고 몸통 전체의 그 기운이 아주 그 튼튼하게 강해지게 되죠.
음, 음, 그렇겠네요. 음, 예,
자, 매일 해보세요. 힘들지만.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오늘도 체조는 어, 이 간단해 보이지만 가볍지 않은 체조였습니다. 어, 수고 많이 하셨고요. 잠시 오늘 명상 시간을 가짐으로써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가슴 열어주시고, 자, 지난 시간에 했던 미소를 짓는 음, 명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가를 살짝 들어주듯이 입술은 닫는 듯 눈가에는 감사함과 행복함, 또 사랑과 이해의 마음이 가득한 눈으로 미소를 지으면서 잠시 명상에 들겠습니다. 네, 바로 하시죠. 네.
아유, 오늘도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 대단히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